평택 사업장은 15년 5월 기공식 이래 비약적인 성장과 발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P 프로젝트를 시작으로 T1-2 프로젝트, T1-3 프로젝트까지 그 규모가 커지고 있으며 반도체 사업의 중추 사업장으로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18년은 평택 사업장 임직원 모두에게 있어 상당히 중요한 해입니다. 플래시는 최대 생산과 효율 달성을 위해, D램은 D1X의 안정적인 확산 및 D1Y의 조기 퀄을 목표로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또한 P2 라인 및 EUV 라인 공사가 19년 하반기 완공을 목표로 한창 진행되고 있습니다. 평택 사업장 임직원 여러분, 올해를 평택 사업장 초일류화 달성의 원년으로 삼고 더 큰 꿈을 향해 함께 나아갑시다. 이를 위해서는 먼저 평택 캠퍼스만의 고유한 조직 문화를 만들어야 하겠습니다. 평택 사업장 초일류화를 위한 3대 추진 방향을 정하고 다 같이 노력합시다. 업무혁신 조직문화 초일류 사업장, 건강, 안전 초일류 사업장, 지역사회공헌 초일류 사업장을 추진해 반도체의 미래를 준비하고 지역사회로부터 사랑받는 사업장을 만들도록 합시다. 첫째, 업무혁신 조직문화 초일류화입니다. 평택 사업장의 업무혁신 조직문화 초일류화를 위해서 먼저 일하는 조직문화를 만들어가도록 합시다. 일하는 방식을 혁신하고 업무 효율성을 높여나가야 하겠습니다. 인공지능, 빅데이터 등 산업 환경이 매우 빠르고 획기적으로 변화되는 상황에서 일하는 방식을 새롭게 하지 않으면 생산성 향상은 기대할 수 없습니다. 형식적으로 진행되는 회의, 불필요한 보고서 작성, 대기성 잔업 등 비효율 요소는 과감히 제거하고 업무를 정확히 하는 데 집중해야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6월부터 업무혁신 TF를 구성하고 업무 비효율 개선 활동을 실시해 임직원들이 업무에 몰입하고 혁신적인 업무를 하는 분위기를 조성하는 한편 화상회의 시스템 구축 등 인프라 강화 및 제도적 보완을 통해 업무 방식 개선을 지원하겠습니다. 또한 극한의 몰입과 집중을 통해 주 40시간 근무를 안정적으로 정착시키고 남은 시간은 개인 역량 강화 및 휴식에 활용해야 하겠습니다. 한편 사건 사고는 조직 문화를 심각하게 저해하는 요소입니다. 조직 관리자들께서는 사건 사고 예방을 위해 조직 관리에 좀 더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업무혁신 조직문화 초인류화를 통해 창조적이고 생산적인 사업장을 조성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노력해 나갑시다. 둘째, 건강 안전 초인류화입니다. 임직원의 건강과 안전은 사업장 운영의 제1원칙입니다. 평택 사업장이 가장 건강하고 안전한 사업장이 되도록 함께 노력합시다. 평택 사업장은 현재 전력 및 용수 등 인프라가 지속적으로 강화되고 있고 P2 라인이 완공되면 인프라가 기흥, 화성 사업장을 넘어설 것으로 예상되는 등 안전이 더욱 중요해지는 상황입니다. 이에 평택 사업장은 상시 현장 불합리 점검을 진행하는 한편 위해 요소 제거 발굴 임직원에 대해서는 보상 제도를 운영하여 임직원 스스로가 만드는 건강한 사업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임직원의 건강 증진을 위한 프로그램을 만들어 운영하겠습니다. 사내 휘트니스, 근골격센터와 연계하여 케어 프로그램을 마련하겠습니다. 또한 마음건강 클리닉, 열린 상담센터와 연계해 임직원 자존감 강화 활동에도 힘쓰겠습니다. 무사고 사업장을 위해 인프라 점검 및 노사협의회 환경분과 활동을 강화하여 사고 없는 사업장, 건강한 사업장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지역사회공헌 초인류화입니다. 평택 사업장이 지역사회에 공헌하고 지역으로부터 신뢰받는 사업장이 되도록 다같이 노력합시다. 노인, 장애우 등 취약계층 일자리 마련, 저소득층 지원을 위한 김장봉사 및 연탄 나눔 행사, 직거래 장터 운영 등을 통해 지역에 도움이 되는 사업장이 되겠습니다. 또한 지역 주민들과 직접 소통하는 기회를 확대하고 지역사회와 함께 발전하는 사업장이 되겠습니다. 임직원 분들께서도 평택 사업장이 지역 주민들로부터 사랑받고 신뢰받는 사업장이 되도록 평택 엔젤스 참여를 통하여 지역 내 봉사활동에 적극 참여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임직원 여러분, 평택 사업장은 향후 삼성전자 반도체를 이끌어 나갈 가장 중요한 사업장입니다. 최고의 조직 문화를 갖춘 사업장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같이 노력해 나갑시다.